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오늘은 라틴어 동사 어, 네 번째 단어를 알아보기로 하죠. Tendere라고 하는 건데 to stretch, stretch 뻗는 걸 뜻해요. 어, 라틴 동사 어, tendere라고 돼 있죠. 영어 형태로는 tend나 tent의 형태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잘 아는 단어 extend 있죠. extend. Ex는 out의 뜻이고요. Tendere는 뻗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발을 뻗는다는 뜻도 되고 뭔가를 에, 뻗어서 연장시키는 거, 확대하다의 뜻이 되죠. 그 다음 pretend가 있죠. 뭐뭐인 척하다, 가정하다 이런 뜻을 쓰이는데 또는 흉내내다, 속이다의 뜻도 있어요. Pre는 before, 앞으로의 뜻이고 앞으로 뻗어 내세우는 거죠. 어, 뭐뭐인 척하다. 어, 구동사에서 뭐 음, put on이 그런 뜻도 쓰였죠. 어, 척하다. 어, 앞으로 사실이 아닌 걸 내세우는 거죠. Contend는 con은 함께고요. Con, con이나 come이나 같죠. Tendere, 뻗, 뻗, 뻗는 거예요. 손을 서로 같이 주목, 손을 쥐고서 뻗으면 싸우는 거고 논쟁하는 거게 되는 거예요. 그거 형용사로, 형용사형으로 contentious가 있어요. Tentious, tend, 뻗다에 강세가 들어가죠. Contentious. 음. 어, 앞에 나온 content의 그 형용사이에요. 싸움을 좋아하는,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손을 뻗게 안 되는 거죠. 그 다음 dis, dis는 예, 강화사로도 쓰일 수 있고요. 어, 왕창 그런 뜻이고요. 아니면 뭐 퍼지게 한다는 뜻이에요. 사방으로 tendere, 펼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장시키다, 팽창시키다, 완전히 부풀, 부풀게 하는 것도 되죠. 사방으로 퍼지니까. 그 다음 그거의 명사형으로 distension이 있죠. Distension. 그 다음 우리가 잘 아는 attentive라는 단어 있죠. Attent. 어, at인데 ad고요. 어, ad는 뭐로죠. 어, 뭐뭐에 대해서 어, 손이 아니라 어, 귀와 어, 눈과 귀를 뻗는 거죠. 음, 그래서 정중한, 경청하는, 음, 또 친절한 뜻도 있어요. 손, 손을 갖다가 이렇게 밀고서 어, 이끌어주는 거죠. 그러면 친절한 뜻도 돼요. 그 다음 intent on, 이거는 on을 한꺼번에 외워야 돼요. Intent on, 맨날 on이 붙어 다니는 거예요. 어, in은 거기에다는 뜻이죠. 거기에다가 tendere, 손을 뻗치는 거죠. 아, 몸을 뽑아서 또는 뭐 눈과 귀를 뻗어서 어, 집중을 한 거죠. 음. Attentive는 그냥 눈과 귀를 뻗는 거고요. 이거는 거기 바로 그 안에다가 어, 거기에다가 tend, 몸을 뻗어 집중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 ostensible 있어요. 표면상의 겉보기만으로 그런 뜻인데 os나 어, ofs, ofs나 of나는 거기 in front 앞, in front 그 앞에 거기에다가 펼쳐놓는 거예요. 펼쳐놓은 거 앞에 펼쳐 있는 것으로만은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펼쳐 있는 것, 것만으로는. 어. 그래서 여기서는 뭐 tent가 아니고 tense가 되네요. 드물게 어, tend, tent, tense도 있는 거죠. 그 다음 pretentious, 아까 pretend 나왔죠. 자만하는, 앞으로 내민다는 거죠. 그 다음에 pretentious 비슷한 단어로 portentous가 있어요. pre가 아니고 pore예요. 이 pore는 앞으로 이 뜻이에요. forward의 뜻인데 앞으로 뻗는 건데요. Fore가 앞으로 미래를 뜻하면 전조가 되고요. 이게 경이적인 놀랄만한 이라고 하면 눈이 툭 앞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중대하거나 불길한 거고요. 그리고 이게 거만한 이런 뜻일 때는 얼굴이 앞으로 확 나온다는 거죠. 앞으로. 얼굴이 앞으로 나오면 거만하다 이 뜻이 돼요. 그 다음에 tenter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아, 직물을 짤 때 어, 제양, 땡기는 거예요. 어, 제양틀이라고 하는데 아, 이건 Middle English에서는 tent고요. 이게 라틴어 tentus에서 온 건데요. 아, 어, 다양한 형태 중에 하나예요. Tensus, 어, tensus. 이거는 역시 tendere에서 온 거예요. 우리가 뭐 스펠링상으로는 tent가 나오면 그런 거죠. 근데 tenterhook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제양틀에 고리를 두 개 딱 찍어서 직물을 딱 당겨 놓는 거죠. 어, 그래서 제양틀의 갈고리를 tenterhook이라고 해요. 그래서 on tenterhooks니까 이 갈고리가 두 개는 돼야 팽팽하게 당겨 놓은 거죠. 그래서 이게 조바심을 내고 어, 불안하다는 뜻이 돼요. 팽팽하게 마음이 당겨져 있다는 거죠. 직물이 양쪽의 갈고리에 붙어서 걸려서 팽팽하게 당겨져 있다는 거죠. 마음이 팽팽한 거예요. 불안하고 조바심 내는, 낸다는 그런 표현이 되는 거죠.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